같이 한번 보십시다. 1번. 이 that은 무슨 that일까? 동격 that으로 봐야 되겠지. The body 얘가 주어. Would be 여기 동사, necessary는 보어. In the ancient Egyptian afterlife. 요 정도 보시면 되겠지. and니까 새로운 문장 단위 시작으로 볼 수 있고. 자, 그래서 몸이 필요했다, 필요할 것이다. 뭐에 있어서? 고대 이집트인의 사후세계라고 하는 부분에 몸이 필요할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그래서 뒤에가 완벽하다. 그러니까 that은 무슨 that으로? 동격 that으로 보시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수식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 belief는 전치사구에 있는 거니까 이런 믿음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그래서 의미단위 좀 잡아보면 고대의 이집트인들은 ancient Egyptian develop 개발했습니다. A way 방식을. 근데 무슨 방식? Preserving the body of the dead. 죽은 사람의 몸을 preserve는 보존하다라는 의미로 쓰이지. 그래서 죽은 사람의 몸을 보존하는 그런 방식을 개발해왔다. 믿음으로. 근데 몸이 필요하다. 뭐에 있어서? 고대 이집트인들의 어떤 사후세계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이런 믿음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듯. 자, 그래서 that은 뭐로 볼 수 있다? 동격 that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지. 그렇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자, 2번으로 한번 와서 봅시다. 2번 보니까 the liver, lung, and brain. 그 다음에 removed 이렇게 나와 있네. liver 간, 폐, lung, 그 다음에 brain, 뇌. 요게 주어지. 자, remove는 원래 무슨 뜻이죠? 뭐뭐를 제거하다라는 뜻이지. 뭐뭐를 제거하다 몇 형식으로 쓰여? 3형식으로 쓰인다. 그러니까 만약에 요게 능동으로 쓰였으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가 있어야지. 근데 없잖아? 그러니까 요건 뭐가 돼야 돼? 앞에 뭐가 들어간다? was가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요런 애들은 제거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야겠지. 그래서 정답 몇 번이야? 2번으로 볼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미라 만드는 거잖아. 그지? 사람을 좀 오랫동안 보존하기 위한 방식도 있고 미라 만드는 그런 어떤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은 제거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야겠지. 그래서 수동태로서 수동태가 돼야 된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야. 3번으로 갑시다. 자, 3번 보면 decaying 이렇게 나와 있네. ing 혹시 동사인가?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the body was then covered. 몸이 그리고 나서 덮여집니다. 뭐하고? Salt-like substance. substance가 뭐지? 물질이 물질. 소금과 같은 물질로 덮인다. To stop it from decaying. 자, it은 여기서 몸이야. Stop 목적어 from ing 표현으로 볼 수 있어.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던 여러 가지 표현들 중에 하나죠. Prevent, keep, stop. 목적어 from ing. 무슨 의미로 쓰이지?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 그리고 선욱이 집에 가서 오늘 수업한 거에 대한 공부를 꼭 해야 돼. 자, 그러면은 몸이 덮였어. 그리고 나서 뭐 하고 소금과 같은 물질로 뭐 하기 위해서 to stop it from decaying. 몸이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잖아. 그러니까 몸이 decaying은 뭐야? 부식하다, 부식되다라는 뜻이지? 썩다라는 뜻이야. 몸이 부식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몸이 그리고 나서 덮였어. 뭐로? 소금과 같은 물질로. 자, 그래서 여기서 ing 나오는 것은 괜찮다. 왜? 표현으로 나온 거니까. 의미 딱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잡아낼 수 있어야 돼. 이런 표현도 외워놓은 상태가 돼야지만 이런 것들 정확하게 문제도 풀 수 있겠지. 그러니까 얘는 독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리고 이런 문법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갑시다. After that, 그 이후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우선 4번에는 wrap, ed가 나와 있고 동사인가 생각해주면서 and가 있네. 병렬 구조 생각해주면서 분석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는 대로 한번 따라 해보려고 해봐. 문제 풀 때도. 그냥 읽으면서 그냥 해석하면서 하면 안 되고 하나씩 우선 요거부터 보는 거야. 요거부터. 아, 그 앞에 and가 있네. 조금 생각해서 정리해서 들어가는 거야. 자, 그래서 body was packed. 몸이 채워진다. 우리가 pack은 채우다라는 뜻이야. 근데 여기서 수동태로 채워진다. 뭐로? Dry material, 무슨 건조한 물질이라고 하는 것으로 채워집니다. Such as linen and straw. Straw는 짚이고 linen은 면 같은 거지? 직물이야, 직물. 이런 것들과 같은 건조한 물질이 몸에 채워진다. And 그리고 여기 보니까 뒤에 in bandage도 괄호를 먼저 이렇게 쳐보란 말이야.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지. 동사로 쓰였나? Wrap은 원래 뭐야? 싸다라는 뜻이야. 싸다. 여기서 지금 in bandage라고 하는 전치사구가 나왔으니까 요건 당연히 수동의 형태로 쓰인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병렬 구조로 그 몸이 채워졌고 싸여졌다. 뭐로? Bandage, 붕대 같은 것으로. in은 뭐뭐로라는 뜻이 있어. in 뭐뭐로. 그러니까 붕대로. Bandage가 붕대야. 자, 그래서 4번은 문제가 없다. 자, 5번 이거 뭐죠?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이건 뭐지? 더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에서 나타날 수 있는 현상 첫 번째, 도치. 거기다 한번 적어봅시다. 도치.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의미는 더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의미는 이렇게 돼. 더 뭐뭐 하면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첫 번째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은 뭐다? 도치. 두 번째는 비동사의 생략. 자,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돼? 더 부자가 부유하면 부유할수록 뭐가 빠져 있어? 여기에 요 자리에 is가 있어야 되는데 생략. 그러니까 어떻게 돼? The death 여기 are가 돼야 되겠다. 미안.
are 복수. 요게 주어. 그러니까 죽은 사람들이 더 부자면 부자일수록 어떻다? The process 여기는 뭐가 생략되고 is가 생략되고 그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 동사, 요게 보어. 더 정교하다. elaborate라는 표현은 정교한이라는 의미로 쓰여. 그렇게 보시면 되겠지? 그래서 죽은 사람이 더 부유하면 부유할수록 그 과정은 더 정교하다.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난다는 점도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 도치가 나타날 수 있고 be동사가 생략된다. 그러니까 be동사를 거기다가 집어넣으려고 생각을 하면 주어가 보이고 그 다음에 그 동사와 함께 그 뒤에 이제 보어가 보이겠지. 아니면 전치사구 같은 게 보일 것이고. 정리하시고 하나 더 갑시다. 234번.